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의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이나 판교에서 가까운 용인 수지 동천동의 오픈형 타운하우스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섯 개 동의 사십팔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일 차분으로 세 개 동의 이십사 세대는 분양이 완료되어 있고 현재 이 차분 세 개 동의 이십사 세대 분양 중입니다. 분당 판교에서 제일 가까운 용인 수지 동천동에 광교산이 보이는 숲세권 전망 좋은 오픈형 구조의 타운하우스입니다. 또 가전제품 옵션사항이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네 대, 냉장고, 김치냉장고, 또 식기세척기와 광파 오븐렌지, 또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있고요. 버스 정류장 도보 삼 분 거리로 동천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자차 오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자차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차도 지하 주차장이 넓게 되어 있어서 주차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정면으로 세 칸, 좌측으로 네 칸 되어 있어서 신발장은 일곱 칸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는 일가조등 되어 있고요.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들어왔을 때 좌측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고 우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오픈형 개방형 구조의 테라스 세대입니다. 거실부터 안내드릴게요. 거실의 개방형 구조라서 이렇게 층고가 높게 되어 있고요. 조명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개방형 구조라서 거실에서의 채광이 좋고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남향 창입니다. 그리고 천정과 우측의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아트 월 공간에는 원목 느낌 나는 소재로 템바보드로 아늑해 보이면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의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거실하고 주방에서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시스템 에어컨 엘지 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거실 앞에 테라스 먼저 안내 드리고 주방 공간 안내 드릴게요. 테라스에서 채광이 좋습니다. 이렇게 나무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계절마다 오일스텐으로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리는 세대는 일, 이 층 복층형 구조입니다. 외관은 고급스럽게 라임스톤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 공간도 넓게 잘 되어 있고 테라스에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앞에는 이렇게 전망이 좋은 테라스 세대입니다. 테라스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수도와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에는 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숲세권 전망이 좋고 또 저희가 이 층에 안방 공간도 안내 드릴 건데요. 안방에 저 숲세권 테라스랑 같이 연결돼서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잘 되어 있는 테라스 세대가 있습니다. 네, 주방 공간 안내 드릴게요. 주방에 대면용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끝 라인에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조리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편하신 쪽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식탁을 놓으신다면 이제 이쪽 공간에 식탁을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좌측에는 광파 오븐렌지 삼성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또 삼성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 삼성거 인덕션 삼 구 되어 있고 싱크볼도 대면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 가전제품 풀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요. 좌측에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터치하면 냉장고 문이 열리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너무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수납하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도 세 칸, 좌측에도 세 칸 있어서 여섯 칸 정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다용도실 공간이 정말 위로 공간처럼 굉장히 넓습니다. 이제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냄새나는 요리는 가스레인지 이 구, 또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싱크볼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공간이 정말 넓어요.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있으니까 보조 주방으로 활용하셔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보일러는 대성 일 등급으로 되어 있고요. 이 공간에 보조 주방으로 따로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주방이 좀 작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공간을 다 소화할 것 같습니다. 음, 거실 좌측으로 보시면은 일 층에 방 공간이 있습니다. 일 층의 방에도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에도 동남향 창으로 되어 있어서 방 안에서 채광이 좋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어느 곳에서나 다 채광이 좋아요. 그리고 아까 안내드렸던 테라스로 바로 이용할 수 있게 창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도 작은 픽스창이 있어서 산 전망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공용 욕실 우측에 보시면 계단 밑에 창고로 사용하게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기라든가 안 쓰는 물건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요. 안 보이게 이렇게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홀택시 스타일로 세면대와 거울 되어 있고요. 또 정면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 이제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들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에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되어 있고요. 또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또 샤워 공간은 따로 구분해 놨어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공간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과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으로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인데 공간이 좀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 그린 컬러를 좀 더 아늑해 보이게 잘 되어 있네요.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 계단 폭도 완만하고요. 또 계단도 멀방나무 소재로 밝은 톤으로 되어 있네요. 바로 위에 이 층 올라왔을 때 이렇게 우측에는 안방 공간이 있고 또 좌측에는 작은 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실이 다 보이게 되어 있고요. 또 이 층에도 사용할 수 있게끔 월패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 침대캠 배치했을 때도 공간 여유가 있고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는데요. 안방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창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도 꽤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우선 안방 안내 드리고 테라스 안내 드릴게요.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우측에 다섯 칸, 좌측에 여덟 칸 되어 있고 또 파우더룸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편하게 할 수 있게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 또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욕실에는 이렇게 우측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기 편하게 욕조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요. 거울과 세면대, 또 좌측에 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되어 있고 수납 공간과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욕실에서 바로 안쪽에는 이렇게 숲세권 전망이 있어서 다른 집이 이 창을 볼 수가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안방의 테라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아늑해요. 지금 이렇게 안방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테라스가 나무 데크로 시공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넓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다 산 전망이 있습니다. 숲세권 전망 좋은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타운하우스입니다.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좀 편하게 공간 여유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에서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안방에서 바로 나갔을 때 좌측에도 책꽂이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있고요. 또 작은 방 들어가는 입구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작은 방 공간에도 이렇게 남서향 창으로 되어 있어서 방 안에서의 채광이 좋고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이 또 넓게 되어 있어서 전망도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에서도 전망 좋고 채광 좋은 작은 방 활용할 수 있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용인 수지에 있는 개방형 테라스형 타운하우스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타운하우스도 저희가 신축이라 감정가 때문에 분양가 노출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자세한 분양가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